안녕하십니까, 해안중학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지권의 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지권을 이루는 것은, 여기에서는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광물, 그리고 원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입니다. 지권의 구성물질을 광물과 원소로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광물의 성질을 통해 광물을 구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광물이 생활에 이용되는 예를 세 개 이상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지권이란 지구계를 구성하고 있는 다섯 가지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지권은 우리가 지각 등 거의 지구의 딱딱한 부분을 이루고 있는 그런 곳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구성 물질이 바로 광물이라고 하는 거고 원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광물이 무엇이고 원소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광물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광물은 여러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성질이 어떠한 성질이 있고 그걸 통해서 광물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걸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광물이 생활대, 생활에 이용되는 예를 세 개 이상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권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여러분들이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뭘까요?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암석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흔하게 봅니다. 그렇다면 암석이 뭘까요? 암석은 그냥 쉽게 얘기해서 돌멩이입니다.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입니다. 잠깐, 이게, 이 돌멩이, 이게, 이게 스펠링이 맞나? 돌, 자, 잠시만요. 자, 돌멩이, 스펠링 맞습니다. 자, 돌멩이. 돌멩이입니다. 돌멩이. 돌멩이에요. 돌멩이. 여러분 보고 있는, 흔하게 볼 수 있는 돌멩이에요. 그런 것들을. 근데 이 돌멩이 크기가 천차만별이잖아요. 조그마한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우리가 보통 이 돌멩이라 하면 조그마한 걸 얘기를 하지만 암석도 돌멩이처럼 조그마한 걸 수도 있고 굉장히 큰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돌멩이들을 자세히 보게 되면 얘가 색깔이 한 가지 색깔이 있는 게 아니다 이거죠. 예? 또 한 가지만 있는 것도 있습니다. 네, 우리 대리석이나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새하얀 것들 있잖아요. 그렇게 새하얀 것들은 우리가 색깔이 하나나 뭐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얘네들이 색깔이 하나나 아니면 여러 종류의 이런 색깔들, 이렇게 알갱이로 돼 있는 거를 우리가 생각해서 확인할 수가 있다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여러 종류 알갱이 있는 것들은 과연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우리가 그걸 확인해보자 이거예요. 자, 아래에 암석, 화강암이 있습니다. 화강암. 여러분들이 자주 보는 이 화강암들, 우리가 굴러다니죠, 이런 것들.
근데 이 화강암이라는 것을 자세히 보게 되면, 네, 핑크빛도 있고 흰색빛도 있고 그 다음에 검정색빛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암석을 구성하고 있는, 이 화강암을 구성하고 있는 게 한 가지가 아니다. 여러 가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암석을 구성하고 있는 이런 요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이 광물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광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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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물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광물, 뭐라고요? 그렇죠. 광물이라고 한다고요. 암석을 이루고 있는 알갱이가 뭐라고? 그렇죠. 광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암석, 화강암을 이루고 있는 광물에 무엇이 있을까? 흑운모가 있고요. 장석도 있고요. 석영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암석을 이루고 있는 알갱이가 뭐다? 암석을 이루고 있는 알갱이가 뭐라고? 그렇죠. 광물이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광물의 종류는 몇 가지 정도가 있냐면요. 교과서 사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몇 종? 사천여 종이 있습니다. 사천여 종. 미쳤죠? 사천여 종이 있습니다. 이 사천여 종에 이루고 있는 이 광물들이 암석을 이루고 있다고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사천여 종 중에 주된 그 암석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광물들이 정해져 있다 이거예요. 그게 약 한 이십여 종이 되는데 그 이십여 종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에 여섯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 여섯 가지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조암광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암광물, 조암광물, 조암광물이 뭐다? 암석을 이루고 있는 주된 광물. 광물은 약 사천여 종이 있지만 사천여 종 중에 암석을 이루고 있는 주된 광물이 있다 이거예요. 암석을 이루고 있는 주된 광물. 응? 얘네들이 거의 대부분 이루고 있어. 어? 거의 얘네들만 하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 됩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팔십 퍼센트 넘어. 엄청나게 많아. 그냥 얘만 있으면 끝이야. 그냥 거의 대부분 팔십 퍼센트 그냥 다 만들어져 버리는 거야. 네? 그렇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 이 조암광물, 이 스무 가지 중에서 여섯 가지를 외워야 된다 이거죠. 여섯 가지. 자, 주된 조암광물, 주된, 주된 조암광물, 주요 조암광물. 자, 발음이 좀 꼬이네. 자, 아. 자, 주요 조암광물이 몇 가지가 있다? 여섯 가지가 있다. 자, 하나씩 봅시다. 석영, 장석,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 다시 석영, 장석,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 이렇게 여섯 가지 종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석영, 장석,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 딱 여러분들 지금 딱 그림만 보더라도 어때요? 확실하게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여섯 가지의 광물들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색깔만 보더라도 감람석 막 녹색으로 막 예뻐 보러 막, 예? 그렇죠? 그리고 장석 막 핑크핑크 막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석영 막 블링블링하고 흑운모 뭔가 납작하니 생겨가지고, 그렇죠? 야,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여섯 가지의 광물을 무슨 광물이라고 한다? 그렇죠. 조암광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암광물의 각각의 부피비가 얼마만큼 되는지 그걸 좀 간단하게 확인해 볼게요. 조암광물의 부피비입니다. 조암광물의 부피비. 딱 보니까 지금 기타 빼놓고는 지금 몇 프로 정도 됩니까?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그 중에서 이 오십 퍼센트가 뭐다? 장석으로 되어 있어요. 장석. 그냥 얘는 지나다니다 보면 그냥 미친 듯이 얘만 있는 거야. 그냥 막 굴러다니는 얘는 그냥 막 보기만 하면 그냥 얘만 있는 거야. 얘만 있어. 얘만. 그냥 얘만 있어. 얘만. 얘만 있다고. 얘만. 얘만 그냥 있어. 그냥 오십 퍼센트 반절 그냥, 그냥 딱 걷다 보면 밟히는 게 얘야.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석영. 그 다음에는 휘석. 그 다음에 운모. 여기서 운모라고 했는데 흑운모도 뭐 여기 포함이 되는 겁니다. 흑운모도 포함이 돼요. 시커멓게 얇게 생긴 그런 게 흑운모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그게 다 이렇게 우리가 여섯 가지 이런 것들이 다 몇 퍼센트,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 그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 중에서 독보적인 게 뭐다? 최고장 너무 많아. 너무 미친 듯이 많아. 뭐? 장석이 너무나 많다. 가장 많은 부피비를 차지하는 것은 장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